모두가 똑같아요.
공기 좋다. 솜사탕 맛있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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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사탕, 어, 어. 어? 보리야, 저기 봐. 이상한 병에 걸렸나 봐. 아, 그만했으면 좋겠다. 나까지 병 옮기겠어. 으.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
너희들 그런 말을 하다니 아빠가 정말 창피하구나.
네? 왜요?
아까 그 아이는 장애인이야. 전염병에 걸린 것도 아닌데 그런 말을 하면 쓰니?
어, 잘못했어요.
장애인. 장애인이란 몸이나 정신이 불편한 사람을 말해요.
너희들은 장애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니?
음, 왠지 무서워요. 음,
자꾸 쳐다보게 돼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 장애인이 되는 게 어떤지 한번 느껴볼까?
장애인 역할 해보기.
보리는 눈이 안 보여. 나는 다리 한쪽을 쓰지 못해. 자루는 듣지 못하고 말을 못해.
아, 앞이 하나도 안 보여.
정말? 그럼 아빠를 찾아볼래?
네? 네. 여- 여긴가?
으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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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슨 일이야? 우와! 아, 아, 도와주세요! 아유, 힘들어.
벌써 힘들어? 너희들 겨우 5분밖에 안 지났는걸?
정말요? 아휴, 장애인은 정말 살기 힘들겠다.
그런데 아빠, 왜 장애인이 되는 거예요?
음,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기도 하고 병에 걸려서 되는 경우가 있어. 하지만 교통사고나 일하다 다쳐서 되는 경우가 아주 많지.
어? 그럼 저도 장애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럼 먼저 사고를 당하지 않게 조심해야겠지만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어요. 너희들 이제 장애인하면 어떤 생각이 드니?
처음엔 무서웠는데 지금은 불쌍해요.
불쌍하다고?
네, 장애인은 우리 도움 없이 살아가지 못하잖아요.
맞아요. 앞으로 장애인을 만나면 제가 많이 도와줄 거예요.
이런 이런 이런. 너희들 유명한 위인들 중에 장애인이 있다는 사실 아니?
누군데요?
누군데요?
자신의 장애를 극복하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 위인들이 있어요. 누군지 함께 알아볼까요? 스티븐 호킹, 스티븐 호킹,
난 몸이 점점 굳어지는 장애인이란다. 그래서 말을 제대로 못하지만 우주를 연구하는 유명한 과학자가 되었지.
베토벤, 베토벤,
운명 교향곡. 이 곡은 내 귀가 들리지 않을 때 쓴 곡이야. 비록 지금은 들을 수는 없지만 마음속으로는 언제나 음악을 들을 수 있어.
이.